예, 반갑습니다. 꿈분석 심리상담사 토정 박재훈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여러분들에게 사물에 대한 꿈 해몽을 위해서 그 질문자님이 그 다른 사람의 질문을 대신해서 우리 부상담사님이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질문하십시오.
예, 반갑습니다. 저는 수원에서 어린이 교실을 운영하고 있는 젊은 28세 아가씨입니다. 저는 어릴 때는 경북 안동에서 김씨 가문에서 자랐기 때문에 비록 여성이라도 전통을 매우 중시하는 엄한 가정교육을 받았습니다.
예.
어릴 때는 불평도 많았지만 지금은 오히려 몸에 배어 어린이들에게도 기본 예절을 중시하면서 가르치고 있답니다.
예, 예.
그런데 이제
또 이어가세요.
가르치고 있는데요. 그런데 이제 언제부턴가 어린이 교육도 중요하지만 복장에도 관심이 있어서 한복을 규정 복장으로 하고 싶어졌습니다.
예. 예, 예.
거의 1년 전부터 이 생각이 저 생각을 했는데 이 생각 저 생각을 했는데 어젯밤에는 신기한 꿈을 꾸었어요.
예, 꿈 이야기 하십시오.
그래서 의뢰를 드립니다.
예, 꿈 이야기 하세요.
예, 꿈에 저희 고향집에 오랜만에 갔는데 안동댐에 지나니 댐에서 무지개가 매우 아름답게 도산서원까지 걸쳐 있었습니다.
예, 예.
무척 신기해하는 학생들이 막 공중에 여러 마리가 학들 있죠, 학.
예, 예.
신기한데 학들이 공중에 여러 마리가 빙빙 돌고 있는데 매우 신기하면서 흥미로운 꿈을 꾸었습니다. 매우 중요한 암시가 있을 것 같기에 토정 꿈 분석 심리상담사님께 꿈 의뢰를 부탁드립니다.
아, 이분은 그 28살 아가씨인데 수원에서 어린이 교실을 하고 있다 했죠.
네네.
그런데 이제 그 자라는 것이 그 안동, 그러니까 전통 그 어떤 예의를 중시하는 그 안동 김씨들이 많이 사는 그런 곳, 그러니까 바로 김씨 가문에 자랐기 때문에 그 어린이 교실을 하게 되면 어떻습니까? 그 애들 이렇게 교육을 시키면서 요즘 약간 그 안동에서 자랐기 때문에 안동 김씨의 어떤 전통, 기본 예절 있잖아요.
네네.
그런 예절을 하고, 그 다음에 또 복장 있지 않습니까? 그 아까 지금 무지개가 이제 안동댐과 이게 어떤 그 도산서원 쪽으로 무지개가 있다 했기 때문에 도산서원은 그 퇴계 이황 선생의 어떤 그 모든 학생들, 그러니까 옛날에 선비들을 그 교육을 시킨 곳입니다.
네네. 예, 예.
우리나라 같으면 예를 들어서 그 임진왜란 때 어떤 그 최고의 재상 유성룡 대감이라든지 이항복 대감이라든지 그런 분들도 거기 제자들이기 때문에 유명한 그 명사들을 배출한 곳입니다.
음,
그래서 이제 그 무지개가 이렇게 있다는, 무지개는 보통 상스럽고 보통 길몽, 그러니까 길조 때, 그러니까 좋은 일이 일어날 때 무지개가, 비온 뒤에 무지개가 오지 않습니까?
음, 오, 그렇죠.
그러니까 어떤 우울한 것이 간다는 거죠. 가고 난 뒤에 새로운 것이 오기 때문에 안동 그 도산서원 같으면 예의를 지키는 거 있잖아요.
음, 네네.
그러니까 그 안동 김씨의 어떤 거기에다가 도산서원의 이황 선생의 그 예의와 그 다음 무지개 색깔이 어떻습니까?
아,
조금 그 일곱 색깔이 조금 애들 그 색동저고리 같죠?
빨주노초 파남보죠. 예, 예.
그래서 이런 어떤 안동 전통의 어떤 그 옷, 그런 거와 예의를, 예절을 가리키는 것을 하면 좋지 않겠나 싶은 것이 되고요.
아, 아, 예, 예.
그래서 여기는 이제 그 어떤 그분이 이제 공중에 또 학이 빙빙 돌았다 했죠.
네네.
그런데 이제 그 무지개 색깔인데 이제 가슴 같은 데는 학이 우리나라에 보면은 뭐 정월달 보면 소나무에 학이 안고 이렇게 하듯이 학을 수놓은 어떤 옷, 그러니까 또 이게 우리 배울학자도 이렇게 응용이 되기 때문에 그러니까 저 젊은 애들 예의와 공부를 가리키는 그런 쪽으로 하면은 이 사람은 성공할 것 같습니다.
예, 예. 음, 아, 그렇습니까? 아이고, 감사합니다. 잘 배웠습니다.
그러면 다음 시간에 또 다른 내용으로서 여러분들에게 또 다른 꿈 내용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